크리스챤연합신문 구백이십일 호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단법인 한국독립교회 선교단체연합회 제사십구 회 목사고시 일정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이월 육일 횃불트리니티 신학대학원대학교에서는 백사십일 명이 참여한 가운데 필기시험과 인성심리검사가 진행됐습니다. 지난 두 달여간 진행된 목사고시 청원서 접수를 통해 백오십육 명이 등록했고, 이날 백사십일 명이 최종적으로 시험에 응시했습니다. 카이캄은 이월 십삼일 필기시험 합격자를 발표할 예정이며 삼월 사일 면접이 진행됩니다. 횃불트리니티 신학대학원대학교와 새로운교회가 기독교 교육을 통한 인재 양성 및 상호 교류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 기관은 교육으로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고자 국내외 인재 양성에 있어 적극 협력한다는 방침입니다. 한홍 목사는 지난 십 년 동안 기독교 교육학이 위축됐다는 것은 암울한 주일학교의 미래를 보여주고 있다면서 새로운 교회의 주일학교 현장과 횃불 트리니티가 연결되어 기독교 교육학이 꽃을 피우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서울특별시 교회와 시청협의회가 이월 이일 신촌성결교회에서 이공이사 서울시민을 위한 신년 기도회를 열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했습니다. 이날 기도회에는 오세훈 서울시장과 김현기 서울시 의장은 물론 각 구청 종무팀과 목회자 등이 함께했습니다. 대표회장 송준영 목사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면 우리나라와 서울, 우리 가정이 평안해지고 형통해질 것이라며 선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성실하게 살아가자고 청했습니다. 탁구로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기 위한 양영자 탁구 선교회가 창립됐습니다. 양영자 선교사는 탁구를 통해 복음을 전하는 탁구 선교 캠프를 운영하는 등 탁구의 달란트로 하나님 나라 확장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양 선교사는 탁구를 가르쳐달라는 나라가 너무 많다. 법인 설립을 통해 후원과 선교가 더욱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이라 기대한다며 재능 있는 선수들이 있다면 발굴하여 육성하는 일에도 힘쓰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한국교회를 보도한 주요 팔 개 언론사 오천삼백사십이 건의 기사를 분석한 결과 최대의 이슈는 제이엠에스와 전광훈 목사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해 동안 교회 관련 뉴스의 보도 성향은 긍정이 구 퍼센트에 불과한 반면 부정은 십삼 점 육 퍼센트로 높았고 중립은 칠십칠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분석 결과를 발표한 크로스미디어랩은 언론의 비판적 보도에 대한 한국교회 차원의 체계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면서 한국교회의 능동적인 대사회 소통 강화가 필요하다고 주문했습니다.
이상 크리스챤연합신문 구백이십일 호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인터넷 컵뉴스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